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여자 배구 예선 삼 차전에서 한국이 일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 가운데 일본인 누리꾼들의 반응이 눈길을 끌고 있다. 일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오늘 자 여배 한일전 일본 반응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해당 글에는 전날 삼십일 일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여자 배구 예선 삼 차전이 끝난 뒤 일본 누리꾼들이 트위터에 올린 글 몇 개가 캡처돼 올라왔다. 이들은 김연경을 예찬했다. 앞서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은 지난달 삼십일 일 아리아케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여자 배구 A조 조별리그 일본과의 경기에서 승리했다. 우리 대표팀은 사 세트까지 이, 이로 막상막하의 경기를 이어가다 역전에 역전을 거듭한 끝에 십육, 십사로 승리를 거뒀다. 이날 승리의 중심에는 김연경이 있었다. 이날 김연경은 혼자서 삼십 득점을 올리는 기염을 토했다. 리더의 품격과 카리스마를 느낄 수 있는 경기였다. 일본 누리꾼들은 경기에 패배해 상심했을 수 있지만 김연경을 예찬하기 시작했다. 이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김연경의 사진과 함께 그의 매력을 칭찬하는 글을 속속 올렸다. 누리꾼들은 다들 경기 보고 김연경에게 반했지. 나도 연경 언니에게 진정하라는 말을 듣고 싶다. 오늘도 변함없이 멋지다 등의 반응을 내놨다. 한 누리꾼은 김연경이 일본 제이티 마블러스에서 뛰던 시절 사진을 게시하며 일본을 응원하면서 동시에 김연경도 응원했다라고 했다. 앞서 김연경은 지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일본 배구 프리미어리그 제이티 마블러스 소속으로 두 시즌을 뛴 경험이 있다. 당시 그는 팀 창단 최초 우승을 이끄는 활약을 펼쳤다. 이 때문에 일본인 사이에서도 이미지가 좋은 선수라고 알려져 있다. 여기에 타고난 스타성으로 어제 처음 그를 본 팬들의 마음마저 사로잡은 것으로 보인다. 소식을 접한 국내 누리꾼들은 김연경 클래스다, 저러기 쉽지 않은데 김연경이라 가능한 반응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